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 재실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신 적 있으시죠? 저도 매일 진료실에서 비슷한 표정으로 앉아 계신 분들을 너무나 많이 뵙거든요. 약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데도 백사십 넘게 찍히고 저녁만 되면 뒷목이 뻐근하시고요. 특히 육십 대 넘어가시면서부터 혈압이 마음대로 안 잡히시죠. 제가 지난주에 만난 육십팔 세 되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짜게 안 먹으려고 국도 안 먹고 있는데 왜 혈압이 안 내려가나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속 혈관들이 완전히 다른 상태로 변해버리거든요. 젊을 때처럼 탄력 있던 혈관이 육십 대 넘어가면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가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 저 자신도 매일 아침마다 챙겨 먹는 채소가 하나 있거든요. 제 주변 동료들도 다들 놀라는데 제 나이가 벌써 오십팔 세예요. 그런데 제 혈압은 여전히 백십오에서 백이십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사실 사십 대 후반까지만 해도 저도 혈압이 백삼십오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때 정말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나도 환자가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매일 아침 특정 채소를 꼬박꼬박 챙겨 먹는 거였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제 냉장고에는 늘 이 채소들이 가득 들어있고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단순히 채소를 먹는 게 아니라 어떤 채소를 어떻게 먹느냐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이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혈압이 높은 상태로 오 년, 십 년을 방치하면 결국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그때 좀 더 일찍 관리할 걸 그랬어요. 이런 후회의 말씀들이에요. 이런 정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신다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맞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답답한 상황을 바꿀 방법이 분명히 있어요. 제가 매일 환자분들께 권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칠십 세 되신 이영호 씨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삼 개월 동안 그 채소 먹었더니 백오십이었던 혈압이 백이십팔까지 떨어졌어요. 단순히 한두 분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이 방법을 권해드린 수백 분 중에 실제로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매일 먹는 그 채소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매일 먹는 첫 번째 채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마트 가시면 길쭉하고 초록색인 채소 보셨죠? 바로 셀러리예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채소를 잘 안 드시더라고요. 향이 좀 독특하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셀러리를 매일 챙겨 먹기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단순히 건강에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몸속 혈관을 직접 넓혀주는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셀러리 안에 들어있는 프탈라이드라는 성분이 혈관 벽 주변에 있는 근육을 스르르 풀어주거든요. 마치 꽉 조였던 허리띠를 한 칸 느슨하게 푸는 것처럼요. 제가 칠십이 세 되신 최동식 씨를 만났을 때 일이에요. 이분은 매일 혈압약을 드셨는데도 수치가 백오십팔에서 내려오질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셀러리를 하루에 네 줄기씩 드셔보시라고 권했거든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죠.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육 주 정도 지났을 때 이분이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혈압이 백삼십이까지 떨어졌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분이 셀러리를 계속 드시면서 뒷목이 뻐근하던 증상까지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내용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셀러리가 단순히 혈압 수치만 낮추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이 느끼시는 불편한 증상까지 개선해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셀러리를 어떻게 드시느냐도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그냥 생으로 우적우적 씹어 드시는데 사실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셀러리의 섬유질이 워낙 질겨서 생으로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셀러리 세 줄기에서 네 줄기 정도를 끓는 물에 일 분만 살짝 데쳐요. 그리고 참기름 조금 넣고 무쳐서 먹는데 이렇게 드시면 향도 부드러워지고 먹기도 훨씬 편하세요. 지금 이 방법을 모르고 지나치신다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셀러리를 드실 때 칼륨 성분도 함께 작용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혈압이 올라가는 이유 중 하나가 나트륨이 너무 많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칼륨이 들어오면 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셀러리 한 컵에는 칼륨이 이백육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이게 하루 필요한 양의 약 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매일 꾸준히 드시면 혈관 속 환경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두 번째로 제가 절대 빼놓지 않고 먹는 채소가 있어요. 바로 브로콜리예요. 여러분, 브로콜리 보시면 나무처럼 생긴 초록색 채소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건강에 좋다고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 채소가 혈관을 보호하는 능력이 정말 대단해요. 브로콜리 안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혈관벽을 지키는 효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요.
동시에 혈관을 손상시키는 나쁜 물질들은 줄여주고요. 쉽게 말하면 혈관을 망가뜨리는 적들을 막아주는 파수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기억나는 분이 계세요. 육십구 세 되신 김순애 씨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혈압이 백사십오에서 계속 안정이 안 되셨어요. 약을 먹어도 하루 중에도 수치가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는 백삼십팔인데 저녁 되면 백오십이까지 올라가고 그러셨죠. 제가 이분께 브로콜리를 매일 한 송이씩 드시라고 권했어요. 처음 이 주는 큰 변화가 없으셨는데 삼 주째 되니까 조금씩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이분이 정말 좋아하시면서 오셨어요. 선생님, 이제 혈압이 백삼십 넘어가는 날이 거의 없어요. 아침 저녁 수치 차이도 십 이내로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 이분이 삼 개월 정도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셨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좋아진 거예요. 혈압만 관리하려고 드셨는데 덤으로 혈관 건강 전체가 개선된 거죠. 브로콜리에는 섬유질이 정말 풍부하거든요. 이 섬유질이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걸 막아줘요. 그래서 혈관벽에 기름때가 쌓이는 것도 함께 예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놓치고 지나가신다면 혈관 건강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그냥 버리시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브로콜리는 절대 너무 오래 삶으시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푹 삶아서 물컹물컹하게 드시는데 그러면 설포라판 성분이 다 파괴되거든요. 제가 하는 방법은 이래요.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고 브로콜리를 이 분에서 삼 분만 데쳐요. 이렇게 하면 아직 아삭아삭한 식감이 남아있고 영양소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면 설포라판 흡수율이 더 올라가요. 제가 이걸 매일 실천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효과는 확실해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채소는 여러분이 정말 흔하게 보시는 거예요. 바로 양파예요. 많은 분들이 양파를 요리할 때 빼놓지 않고 쓰시잖아요. 그런데 이 양파가 혈압 관리에 얼마나 대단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는 분은 별로 없으세요. 양파를 자르면 눈물 나게 만드는 그 매운 성분, 바로 알리신이라는 거예요. 이 알리신이 우리 혈관 안에서 아주 특별한 일을 해요. 혈관 벽을 딱딱하게 만드는 것들을 부드럽게 풀어주거든요. 그래서 혈액이 훨씬 수월하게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있던 병원에서 서울의료원이랑 함께 연구를 한 적이 있어요. 고혈압 환자분들 쉰여덟 명께 사 주 동안 매일 양파즙을 드시게 했거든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위쪽 혈압이 평균 육 밀리미터 정도, 아래쪽 혈압이 오 밀리미터 가까이 떨어진 거예요. 사 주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그 중에서 제가 직접 봤던 육십오 세 정민호 씨는 더 극적이었어요. 이분은 양파를 하루에 반 개씩 꾸준히 드셨는데 백사십팔이었던 혈압이 팔 주 만에 백삼십삼까지 내려갔어요. 약도 그대로 드시면서 양파만 추가하신 건데 이런 변화가 온 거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양파에는 알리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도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퀘르세틴이 뭐냐면요, 우리 몸에서 혈압을 올리는 호르몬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동시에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들도 없애주고요. 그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시면 혈압이 오르는 근본적인 원인 자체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건강관리를 등한시 하신다면 나중에 정말 후회막급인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양파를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매워서 힘드시면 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러면 매운맛이 많이 빠져요. 저는 매일 저녁 샐러드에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서 넣어 먹어요. 그리고 볶음 요리할 때도 양파를 제일 먼저 넣고요. 양파는 익혀도 알리신 성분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거든요. 다만 퀘르세틴은 껍질 쪽에 훨씬 많으니까 껍질을 너무 두껍게 벗기지 마시고 얇게만 벗기는 게 좋아요. 보라색 양파가 일반 양파보다 퀘르세틴이 더 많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 채소는 여러분이 국이나 나물로 자주 드시는 거예요. 바로 시금치죠. 시금치 하면 보통 철분이 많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혈압 관리에는 칼륨이랑 마그네슘이 훨씬 중요해요. 시금치 한 접시에는 칼륨이 오백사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요, 바나나 한 개 반에 들어있는 양이랑 비슷해요. 그런데 바나나는 당도 있잖아요. 시금치는 당 걱정 없이 칼륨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거죠. 이 칼륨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정말 대단해요. 혈관 안에 쌓여있던 나트륨을 쓸어서 소변으로 내보내주거든요. 저희 병원에 오셨던 칠십일 세 한명숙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혈압약을 두 가지나 드시고 계셨는데도 아침마다 혈압이 백오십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시금치를 매일 한 줌씩 먹어보시라고 했죠. 나물로 무쳐 드셔도 되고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된다고요. 이분이 정말 성실하게 실천하셨어요. 아침에는 시금치 된장국, 저녁에는 시금치나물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오 주 정도 지나니까 아침 혈압이 백삼십팔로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십 주 되니까 백삼십이까지 내려갔고요. 약은 그대로인데 시금치만 추가하셨을 뿐이에요. 사실 여기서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 시금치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이 질산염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일산화질소로 바뀌어요. 그러면 혈관이 스스로 넓어지면서 혈액이 훨씬 편하게 흐르게 되는 거예요. 마치 좁았던 도로가 넓어지면 차가 막히지 않고 잘 흐르는 것처럼요. 미국에서 나온 연구를 보면요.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매일 드신 분들은 안 드신 분들보다 혈압이 평균 십일 밀리미터나 낮았대요. 지금 이 정보를 무시하고 넘어가신다면 혈관을 자연스럽게 넓힐 수 있는 아주 안전한 방법을 놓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시금치 드실 때 한 가지 조심하실 게 있어요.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거든요. 이게 많으면 신장에 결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시금치를 드실 때는 꼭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드세요. 데치면 수산이 물에 녹아서 빠져나가거든요. 그리고 칼슘이 많은 음식이랑 같이 드시면 더 좋아요. 저는 시금치나물에 깨소금을 듬뿍 뿌려서 먹어요. 참깨에도 칼슘이 많거든요. 이렇게 드시면 수산 걱정도 줄이고 영양도 더 챙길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채소는 당근이에요. 여러분, 당근 보시면 주황색이 참 예쁘잖아요. 이 색깔을 내는 게 바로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당근은 눈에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혈관 건강에도 정말 훌륭한 역할을 해요. 당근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중간 크기 당근 한 개에 칼륨이 이백삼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우리 혈관 안쪽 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혈관 벽에 염증이 생기거나 상처가 나면 거기에 기름때가 쌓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베타카로틴이 이런 상처가 생기는 걸 막아주는 거죠. 제가 몇 년 전에 만났던 육십칠 세 박성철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혈압도 높으셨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으셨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육십이 넘었거든요. 제가 당근을 매일 한 개씩 드셔보시라고 권했어요. 생으로 먹기 힘드시면 쪄서 드시거나 주스로 만들어 드시라고요. 이분이 아침마다 당근을 삶아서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셨대요. 십이 주 정도 지났을 때 검사를 다시 했더니 혈압이 백사십사에서 백삼십사로 떨어졌고 놀랍게도 나쁜 콜레스테롤도 백사십팔까지 내려간 거예요. 이 내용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근은 혈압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혈관 전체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채소를 따로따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진짜 효과를 보시려면 이걸 조합해서 드셔야 해요.
왜냐하면 각 채소마다 작용하는 방식이 다르거든요. 셀러리는 혈관을 넓혀주고, 브로콜리는 혈관을 보호하고, 양파는 혈전을 막아주고, 시금치는 나트륨을 빼주고, 당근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줘요. 이 다섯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시너지가 엄청나요. 혈압이 떨어지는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효과도 더 오래 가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이 채소들을 한꺼번에 다 먹으려고 하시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요. 아침에는 셀러리랑 당근을 데쳐서 먹고, 점심에는 브로콜리를 넣은 요리를 먹고, 저녁에는 시금치나물이랑 양파 샐러드를 먹는 거죠. 이렇게 하루 세 끼에 나눠서 드시면 부담도 없고 꾸준히 실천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방법을 놓치고 지나가신다면 여러 채소의 장점을 한꺼번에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그냥 버리시는 거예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 채소들을 어떻게 먹어야 진짜 효과를 보실 수 있느냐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드시거든요. 그런데 조리 방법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먼저 셀러리 말씀드릴게요. 셀러리는 프탈라이드 성분이 열에 강하긴 한데 너무 오래 익히시면 안 돼요. 끓는 물에 일 분에서 이 분만 살짝 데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참기름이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이랑 같이 드시면 흡수율이 올라가요. 생으로 드시려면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좋고요. 브로콜리는 절대 푹 삶으시면 안 돼요. 설포라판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칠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오래 가열되면 파괴되거든요. 그래서 찜기에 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육십 도 정도의 낮은 온도로 십 분 정도 찌시면 설포라판이 가장 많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브로콜리는 올리브유랑 같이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세 배나 높아져요. 저는 브로콜리를 쪄서 올리브유에 마늘 다진 거 넣고 살짝 볶아 먹어요. 이렇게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다 챙길 수 있어요. 양파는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효과가 좋긴 해요. 알리신이랑 퀘르세틴이 열에 약하거든요. 그런데 매워서 힘드시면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드세요. 그러면 매운맛은 빠지고 영양소는 대부분 남아 있어요. 볶아 드실 때는 약한 불에서 짧게 볶으시고요. 그리고 양파 껍질 바로 안쪽에 퀘르세틴이 제일 많으니까 껍질을 너무 두껍게 벗기지 마세요. 사실 핵심을 놓치면 아무리 열심히 드셔도 효과가 반밖에 안 나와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건강관리를 등한시하신다면 나중에 정말 후회막급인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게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거든요. 끓는 물에 삼십 초만 데치시면 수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빠져나가요. 데친 물은 버리시고 찬물에 헹구신 다음에 물기를 꼭 짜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깨소금이나 들깨가루를 넉넉히 넣으시면 칼슘도 보충되고 맛도 좋아져요. 당근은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생으로 드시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익히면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 저는 당근을 쪄서 으깨서 올리브유에 볶아 먹어요. 이렇게 하면 단맛도 더 나고 부드러워서 드시기도 편해요. 그럼 이제 시간대별로 어떻게 드시면 좋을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시면 우리 몸이 굉장히 예민한 상태거든요. 특히 혈압이 아침에 가장 높이 올라가요. 그래서 아침 식사가 정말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삼십 분 후에 셀러리 세 줄기를 데쳐서 먹어요. 그리고 당근 한 개를 쪄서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함께 먹고요. 이렇게 드시면 혈관이 아침부터 넓어지면서 하루 종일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칠십삼 세 되신 윤태식 씨는 이 방법을 삼 개월 동안 실천하셨는데 아침 혈압이 백오십오에서 백삼십오로 떨어졌어요. 점심때는 브로콜리를 꼭 챙겨 드세요. 브로콜리는 혈관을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점심 이후에 활동하시면서 혈관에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브로콜리가 이걸 막아줘요. 저는 점심에 브로콜리를 쪄서 참깨를 뿌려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서 먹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시금치나물이랑 양파 샐러드를 드세요. 저녁에 시금치를 드시면 밤사이에 나트륨이 빠져나가요. 양파는 자는 동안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요. 이 내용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대로 이해하셔야 진짜 도움이 되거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려야겠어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이 채소들을 같이 드실 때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특히 칼륨이 많은 시금치나 샐러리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콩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이 몸 밖으로 잘 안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오 이상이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세요. 그리고 혈압약 중에서 혈관을 넓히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샐러리를 드실 때 조심하셔야 해요. 샐러리도 혈관을 넓히거든요. 같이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제가 경험한 걸 말씀드리면요. 육십육 세 강미숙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혈압약 두 개를 드시는데 샐러리랑 시금치를 너무 많이 드셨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지신 거예요. 혈압이 팔십오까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적당히 드시라는 거예요. 셀러리는 하루에 세 줄기에서 네 줄기, 브로콜리는 한 송이, 양파는 반 개에서 한 개, 시금치는 한 접시, 당근은 한 개 정도가 딱 좋아요. 이것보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채소를 드시면서 변화가 나타나는 시간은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이 주 만에 효과를 보시는데 어떤 분들은 삼 개월이 걸리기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일주일 먹다가 귀찮다고 그만두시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제가 만난 칠십 세 최영희 씨는 처음 한 달 동안은 혈압이 전혀 안 떨어지셨어요. 그래서 포기하려고 하셨죠. 그런데 제가 한 달만 더 해보시라고 권했고 육 주째 되니까 갑자기 혈압이 쑥 내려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개월 만에 백오십이였던 혈압이 백삼십육까지 떨어졌어요. 혈압 관리는 마라톤이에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거든요. 하루아침에 혈압이 뚝 떨어지길 기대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몸속 혈관들이 서서히 변화하는 거예요. 혈관 벽이 부드러워지고 혈액이 깨끗해지고 염증이 줄어들고 이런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혈압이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팔 주는 꾸준히 실천하셔야 해요. 팔 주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한번 완전히 바뀌는 시간이거든요. 그 정도는 해보셔야 진짜 효과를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채소들을 드시면서 다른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시면 효과가 훨씬 빨라요. 짜게 먹는 습관은 줄이셔야 하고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운동도 하시고 스트레스 관리도 하시고요. 육십팔 세 되신 오성민 씨는 이 모든 걸 함께 실천하셨는데 삼 개월 만에 혈압약을 한 알 줄이셨어요. 백사십팔이었던 혈압이 백이십오까지 떨어진 거죠. 이렇게 생활 전반을 바꾸시면 훨씬 빠르게 좋아지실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은 누가 대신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챙기셔야 해요. 저도 오십팔 세가 되면서 정말 절실하게 느꼈거든요. 지금 관리하지 않으면 십 년 후에는 정말 힘들어진다는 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채소를 챙겨 먹는 거고 여러분께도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감사합니다.